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에스디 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어, 작년 수시 교과 사 등급이 합격했었던 학과가 올해는 어떻게 되었을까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아직 입시 결과가 안 나온 대학들은 이제 비교를 못하니까 작년에 뭐 국민대도 이제 내신 사 등급으로 나왔었던 학과가 두 개가 있었고 인하대는 꽤 있었죠. 그런 거를 일단 이제 아직 그 국민대랑 인하대가 이제 입시 결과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입시 결과가 나온 애들만 한번 비교해 볼 거예요. 작년에는 어땠고 올해는 어땠는지. 일단은 보면은 이 가톨릭대라는 대학 있죠. 가톨릭대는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입시 결과에서 내신 사 등급이 합격했었던 학과가 몇 개냐? 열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문과도 많고 이과도 많았죠. 어, 근데 가톨릭대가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이제 점수가 낮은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정말 여러 번 설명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천이십 학년도랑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달라진 부분이 이제 학생부의 반영 학기수가 증가해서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가톨릭대 입시 결과가 이제 대폭락을 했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시면은 이제 문, 하나씩 볼까요? 요거를 보면은 문과에서 경영학과가 이천이십일 학년도에는 평균이 이 점 삼 점 이삼이었고 최저 문 닫은 게 삼 점 구 등급, 거의 이제 사 등급까지 들어간 거죠. 근데 이 친구들이 그 다음에 평균 이 점 팔칠에 최저가 삼 점 공일로 확 올라가요. 경제학과는 평균 삼 점 삼육에 사 점 공칠이 이제 평균 삼 점 일구에 삼 점 이팔로 올라가요. 이제, 이제 문 닫은 게 삼 점 이팔이죠. 문 닫은 게 그 전에 평균보다 높아진 거고, 문 닫은 게 그 전에 평균보다 높아지는. 사회학과도 평균 삼 점 구일에 최저 삼 점, 아, 사 점 삼구였는데 이게 이제 평균 이 점 구육에 이제 최저가 삼 점 이오, 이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회계학과도 행정학과도 사회복지학과도 어, 심리학과는 이게 이 점 사팔에 사 점 팔이, 그러니까 문 닫은 게 사 점 팔이까지 보여줬는데 이게 이제 평균 이 점 일사에 최저가 이 점 육일로 된 거고, 영어 영문은 이제 오 점대까지 보여줬었는데 이제 문 닫은 게 삼 점 삼육. 아, 그리고 이제 아동학과 같은 경우에는 평균 삼 점 이오에 최저가 사 점 공사였는데 평균 삼 점 공일에 최저 삼 점 이. 이제 정보통신은 평균 삼 점 사구에 이제 사 점 팔팔이었는데 이게 이제 문 닫은 게 삼 점 이이로. 그리고 미디어 기술 콘텐츠는 오 등급까지 합격했지만 그 다음에는 이제 삼 점 이사가 이제 문을 닫았다, 이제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점수를 보고 이제 막 쓰잖아요. 막 내가 이런 거를 보고 예를 들어서 미디어 기술 콘텐츠 아니면은 정, 그 정보통신 이런 거를 내 삼 점 오 등급이 썼는데 이거를 내가 떨어질 거다라는 생각을 아예 안 하죠. 어, 나는 이건 평균보다 높고 문 닫는 거 한참 높고 얘는 아, 내 평균이랑 거의 근처고 야, 최저 점수 나보다 한, 한참 아래더라. 근데 이게 이렇게도 될 수 있다 이거죠. 왜냐면은 이 점수가 되게 이상했다라는 건 우리, 우리는 알아야 돼요. 가톨릭대가 어떻게 막 사, 오 등급이 들어갔을까? 가톨릭대는 기본적으로 삼 점대 초중반 정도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게 막 사까지 내려와 있고 오까지 보여주면 야, 이건 되게 몰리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갖고 이제 들어갔었어야 되죠. 그래서 이런 일들은 어, 엄청나게 이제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입시 컨설팅 아니면 이제 내가 이제 수시 상향을 할 때 항상 말하는 거지만 우리는 보물찾기가 아니에요. 이거를 우리가 알아봤자 이거를 알아봤자 우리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것들은 내년에 몰릴 학과거든요. 다음 걸 보면은 경기대에서는 요거 하나 나왔었네요. 파인아트 학부가 하나 있었는데 이게 거의 이제 삼 점대 후반까지 들어가는데 그 다음에는 평균 삼 점 사에 이제 칠 컷이 삼 점 사 이게 붙어 있죠. 이때는 거의 사 등급까지 들어갔을 텐데 이건 그냥 붙어 있는. 그리고 이제 단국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과에 두 개가 나왔었어요. 평균 사 점 일, 평균 사 점 오팔. 그러니까 상담학과가 사 점 일이 나온 건 말이 되냐? 한문교육이 사 점 오팔이 나오는 게 말이 되냐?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어, 말이 된다라고 생각하고 들어가는 거죠. 그럼 이제 이렇게 막 잘하는 애도 들어가고 사 점 일도 들어가고 사 점 이도 들어가고 막 그렇게 들어가겠죠. 내가 사 점 이 등급인데 사 점 일을 보고 아, 이거는 어쩌다 보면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삼 점 칠 등급 보고 야, 이건 좀 안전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막 이런 이상한 생각을 하는데 아니다. 내가, 어, 내가 가고 싶은 대학에 특정 학과가 많이 내려와 있으면 그거는 나한테 기회를 주는 게 아니라 야, 일단 저거는 제끼고 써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입시 결과가 합리적인지 아닌지는 우리는 상-, 항상 고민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 이거죠. 지금 다 그럴걸요. 이 명지대라는 대학은 작년에는 교과 우수자랑 이제 교과 면접이랑 이게 두 개 이제 교과 전형이었는데 거기서는 이제 사까지 거의 사를 보여준 학과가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 교통공학과가 이제 문 닫은 게 삼 점 구오 거의 문 닫은 게 이 정도까지 왔으니까 근데 얘는 이제 올라갔죠. 근데 이제 작년에 명지대에서 무너진 건 학교장 추천 전형이 막 사, 오 등급 막 정말 개폭락을 한 게 이제 명지대 교과 전형이었는데 작년에 하나 가장 아래에 있었던 거는 이거였는데 얘도 이제 많이 올라갔더라. 그리고 상명대, 상명대도 작년에 이제 문과, 이과가 완전 이제 박살을 났었던, 행정학부는 그 전에 평균이 삼 점 구오, 그리고 최저가 오 점 삼칠, 경제금융은 평균이 삼 점 사삼, 최저가 오 점 일삼, 경영학부는 평균이 삼 점 삼육, 최, 이, 이, 이거, 어.
요렇게 그러니까 이게 평균이고 최저 점수인데 막 다 막 오 점대를 보여주고 사 점대를 보여주는 학과가 행정학부는 이제 문 닫은 게 삼 점 공오가 됐어요. 이거를 보고 내가 삼 점, 네, 삼 등급, 뭐 삼 점 일 등급, 삼 점 이 등급이 행정학부의 평균 삼 점 구오에 최저 오 점 삼칠을 보고 삼 점 일 했을 때 이게 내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냐 이거죠. 아예 안 하는데 떨어진다 이거죠. 그러니까 문 닫은 게 삼 점 공오인데 이게 최저 점수까지 공개를 하거든요. 얘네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은 우리는 이 점수를 보고 아, 나 삼 점 이 등급이니까 안전하게 쓰겠다가 아니라 상명대가 원래 저런가에 대해서 우리는 조금 의심을 하고 봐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이천이십 학년도도 보고 이천십구 학년도도 봐야죠. 그러니까 상명대 같은 경우에는 최저 기준이 이합 칠이란 말이에요. 영어 탐구 이합 칠을 맞추면 되는데 그럼 최저가 없는 거죠. 인서울의 이합 칠은 제가 몇 번을 말했지만 거의 최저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거의 다 맞춘다. 영어 삼 등급에 탐구 사 등급 요거는 이제 맞추는 거 아닌가? 그런데 이게 어떻게 사, 오 등급까지 내려오냐. 그럼 되게 특이한 거예요. 그러니까 상명대가 이제 삼 점대 막 후반, 사 점대 초반 이거 나온 거 되게 이상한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보고 아싸 하면서 들어가면은 이제 이렇게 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생명공학과는 야, 장난 아니죠. 삼 점 구사가 평균이었고 오 점 이구가 최저였는데 이 점 육 등급이 문을 닫았어요. 그러니까 이 점대 후반 애들도 막 이 점대 후반 이런 걸 쓰면서 야, 이건 일단 상명대 무조건 안전하다 의 생각을 갖고 썼을 텐데 뭐 그냥 정말 노예비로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가 이제 서울여대가 있는데 서울여대도 서울여대는 이 점수를 보고 이게 완전 뜨악해야 되는 점수거든요. 그 서울여대는 이것도 많이 말씀을 드렸겠지만 열두 과목 반영하는 대학이에요. 교과별 세 과목이 열두 과목 반영한 쪽인데 이게 어떻게 사, 오 등급이 나오냐, 육 등급이 어떻게 나오냐, 열두 과목이. 이게 이제 열두 과목 육 등급이면 뭐 이렇게 막 원래 반영하면 뭐 팔 등급 막 이런 애들이 이제 열두 과목 뽑으면 육 등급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국수영사의, 국수영과의 이제 전 과목에 막, 막 육 등급 나온 애도 열두 과목 뽑아보면 뭐 사 점대 뭐 중후반 오 점대 나와요. 근데 그게 이제 나온 거지. 근데 원래 이거는 서울여대는 열두 과목 잘하는 애들이 들어가야 되는 대학이거든요. 그러니까 열두 과목을 잘해야지 들어가는 쪽의 대학인데 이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럼 언론영상학부는 원래 서울여대 투탑의 이제 문과학과 언론영상이랑 교육심리거든요. 그게 여기까지 내려오면 야, 일단 이건 쓰지 말아야지 이 생각을 들어야지, 야 기분 좋다 이렇게 쓰시면 안 되죠. 중어중문도, 중어중문은 이제 오 점대를 보여줬는데 얘네들도 그 다음에 평균이 삼 점 일에 삼 점 칠이 나오, 나왔는데 이것도 되게 이상해요. 그러면 중어중문은 야 이때도 아래였고 요때도 아래구나 이 생각으로 이제 중어중문 이번에는 엄청나게 몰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서울여대의 기준으로 삼 점 칠 등급은 되게 낮은 거예요. 이게 막 오 등급 학생들도 서울여대 기준으로는 삼 점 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열두 과목 뽑으니까.
디지털 미디어학과도 이과 쪽에서는 거의 탑이죠. 근데 이게 그 전에 사 점 이 등급을 찍어줬다. 근데 이게 이제 다시 올라간 거죠. 정보보호학과는 평균 이 점 오에 최저가 사 점 오였는데 그 다음에 평균 이 점 오에 최저가 삼 점 일. 데이터 사이언스 학과는 재작년에 신설이었죠. 신설해가지고 이게 팡 하고 내려왔는데 그 다음에도 올, 이렇게 막 엄청나게 올라간 느낌은 없어요. 그러면은 이 개년 연속 낮았다. 그러면은 어, 데이터 사이언스는 이 년 연속 낮았으니까 이건 그냥 낮은 거구나 라고 생각하면 또, 또 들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어떤 학생들이 삼 점대 라인 애들이. 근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우리는 생각을 그 얘는 뭐 맨날 낮냐? 데이터 사이언스 학과가 이제 신설이었을 때는 야 신설이었으니까 그랬는데 그 다음에도 이제 낮은 편에 속해 있으면은 야 서울여대 데이터 사이언스는 그냥 한 삼 점대 초중반이면 이제 쓰나 보다, 서울여대 기준으로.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이런 건 좀 조심해야 되는 학과 중에 하나가 될 테고, 어, 수원대 같은 경우에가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이제 교과 우수자가 이제, 이제 폭락을 했죠. 이것도 이제 폭락이라고 좀 생각을 좀 해야 되는데, 이게 왜 폭락을 했냐면은 그 이천이십 학년도에서 이천이십일 넘어갈 때 이제 없던 최저가 생겨가지고 이게 폭락을 했죠. 이제 폭락을 했고, 이 다음에는 이제 뭐 최저가 완화가 되면서 학생부를 덜 반영하니까 이제 올라가는 거는 맞았는데, 여튼간에 이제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일 학년도에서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넘어갈 때 이제 수원대는 최저가 이 함 육에서 하나 사로 이제 완화가 되면서, 그리고 여기 학생부도 원래는 문과는 국수영사의 전과목, 이과는 국수영가의 전과목이었는데, 이제 교과별 다섯 과목에 가중치 주는 뭐 되게 이제 내 점수가 잘 나온. 그러니까 그러니까 수원대를 봤을 때 되게 만만한 느낌으로 보이면서 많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작년에 수원대 교과는 막 경쟁률 사십 대 오십 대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쪽 애들이 이제 뭐야 이거, 이쪽 친구들이 이렇게 쭉 하고 올라갔다. 그러니까 경제는 사 점 사가 평균이었는데 삼 점 이가 평균이 됐고, 외국어는 삼 점 구가 삼 점 일, 인문은 사 점 삼이 삼 점 이, 사 점 오가 삼 점 오, 사가 삼 점 이, 오가 삼 점 육, 사 점 이가 삼 점 오. 그리고 컴퓨터는 사가 이 점 팔까지 쭉 하고 점프했고, 정보통신도 삼 점 구가 삼 점 이, 아동가족이랑 의류는 이제 교과 우수자로 이제 선발을 안 했죠, 작년에. 그래서 수원대도 이제 엄청나게 올라갔죠. 이, 이것들을 보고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수원대는 원래 이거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다. 수원대가 이게 폭락했었던 점수다. 그리고 이번 이천이십이로 넘어갔을 때는 뭔가 전형이 상당히 좋아지고 작년에 이제 폭락한 점수를 보니까 많이 들어가겠다 라고 생각했는데 안 믿더라고요. 왜 안 믿어? 그냥 아, 수원대는 막 부실 이슈도 있고 맨날 이, 이, 이게 맞는 거 아니냐 했는데 아니었죠. 그래서 뭐 그냥 우리는 항상 우리가 이제 믿고 싶은 것만 믿으니까, 그러니까 수원대가 사 점대가 맞지 뭐 삼 점대가 되는 게 수원대인가요? 막 이런, 이런 식으로 하는데 뭐 그럴 수도 있다 보시면 되고요. 숭실대 같은 경우에 작년에 이제 재작년에 평생교육과가 이제 사 점 이 등급이었죠, 평균. 근데 작년에는 다시 삼 점 일로 올라갔고, 근데 이것도 좀 낮은 편에 속해요. 그러니까 사 점 이, 삼 점 일인데 숭실대의 이, 이게 이천이십 학년도 평생교육학과는 평균이 이 점 일 등급인가 이 점 이 등급이에요. 그러니까 대부분 다 이 점대 초반 중반이거든요. 이 점 일, 이 점 이, 이 점 삼, 이 점 사, 이 점 오, 이 점 육이 가장 많고, 이 삼 점대를 보여주는 건 되게 특이한 건데 두 번을 보여줬죠. 사 점 일을 한번 보여줬고 삼 점 일을 한번 보여줬어. 그러면 내가 삼 점 일, 삼 점 이, 삼 점 삼이면 내가 뭘 쓰겠어요? 평생교육과를 쓰는 거예요. 왜냐면은 아, 얘네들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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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점, 입결이 좀 낮아 있네. 그리고 이제 이 개년 연속 좀 아래쪽에 이제 포진되어 있고 평생교육과 괜찮은 것 같고, 뭐 이제 그런 학생들이 이제 쓰겠죠. 그 다음에가 이제 산기대. 산기대는 이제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이제 사가 보였던 게 아이티 경영, 교과 우수자의 아이티 경영, 이제 특정 교과 우수자의 이제 아이티 경영이었는데 이게 삼 점 사에 삼으로 갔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이게 대학별로 학과들이 이제 산기대 같은 경우 딱 하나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교과 우수자의 하나, 특정 교과의 하나, 뭐 이런 식으로 한, 하, 이게 단국대 같은 경우도 또 하나 나오고, 그러니까 딱 이게 하나씩 두 개씩 이렇게 뭐, 그리고 이제 명지대도 이렇게 하나 나오고, 막 이렇게 하나씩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왜 하나만 나왔을까를 우리는 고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건 다 사 등급이 못 들어갔는데 사 등급이 갈 수 있는 학과는 하나처럼 보이는 거죠. 하나 혹은 두 개. 그럼 이제 하나 혹은 두 개 아니면 또 이렇게 막 전체적으로 나오는, 그러니까 가톨릭대가 약간 헷갈릴 수가 있는데 여러 개가 나오니까 가톨릭대는 사 등급 대학인가 보다 하는데, 이거는 이제 좀 스토리를 좀 알아야 되는 거였고, 그냥 한두 개 정도가 나오는 그런 쪽의 대학에서는 여기에서도 하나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하나, 두 개 이렇게 나오는 거는 그 학과를 쓰는 게 나한테는 기회가 있는 게 아니다. 그건 누구나 보는 거고요. 숭실대를 사 점 이 등급의 이 입시 결과를 보고 사 점 이만 쓸까요? 이 점 오는 안 쓸까요? 이 점 육은 안 쓸까요? 이 점 오가 숭실대를 안전하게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너무나도 좋겠죠. 그러니까 숭실대 입결은 아까도 말했지만 이 점대 초반부터 이 점대 중후반까지 나오는데, 내가 이 점 오 등급에서 다른 거 막 뭐 예를 들어서 음 막 불문과가 막 이 점 오 등급이다. 어, 나 불문과는 아리까리 하는데 뭐 평생교육과는 되게 안전하네. 뭐 이런 생각 들, 들잖아요. 어, 그럼 평생교육과 학과도 괜찮은 것 같은데 나 저런 거 써야지 해서 막 이 점 오 등급도 쓴단 말이에요. 내가 사 점대 초반이면은 이런 데다 비비시면 안 된다. 그러니까 어, 저쪽은 잘하는 애들도 안전한 마음으로 쓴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나는 결국은 다른 사람들이 안 쓸 학과를 써야 돼요. 안 쓸 대학에 안 쓸 학과. 그러니까 안 쓸 대학에 안 쓸 학과는 뭐 많이 이야기했지만 뭐 전형이 바뀐 쪽, 그리고 학과의 순위가 이제 어긋난 쪽, 이런 걸 좀 찾으셔야지.
어, 내 마음이 설레이는 대학의 학과를 쓰시면 안 된다. 막 그 국민대가 행정학과인가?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최저 점수가 막 육 점 팔 등급인가 나와 있어요. 그런 걸 보고 나서 난 사 점 오 등급인데 저런 거 쓰면 되냐? 안 되죠. 난 아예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 점 팔 등급 그때만 들어갔던 거지. 근데 나는 안 되는 거야. 근데 나는 그걸 쓴단 말이야. 그거 하나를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그거를 쓸 바에는 그냥 진짜 높은 걸 쓰는 게 나아요. 차라리. 그러니까 그래야지 다른 애들이 안 써야지 내가 들어갈 가능성이 있지. 누가 무너져가지고 누구나 쓰고 싶은 거에 대해서 그 대학의 그 학과에서 내가 변수를 보겠다. 이거는 말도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내신 사 등급 교과 대학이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어떻게 되었을까에 대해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